알아? 박한별. 죄송합니다.
거기 박근혜?
어.
마사지.
아니 씨발 이 사람 뭐야?
<laughs> 뭐야 저기 웬일이야? 야 정민이 씨발 스틱 뭐야?
아니 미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이 사람.
야! 야!
아니, 와
복수했다, 복수했다, 복수했다.
아니 저기
아니 씨발 이연 팀킬 당했어.
집 뒤에도 있어, 집 뒤.
오케이 그 새끼 라스트야. 프라이팬 프라이팬 프라이팬.
집 안에, 집 안에.
프라이팬 딱대. 아 승혁 연막 성각 깎게.
아 이거 사기총이야.
이 씨발 새끼. 개새 개새끼야 개새끼야.
아니
아니야 괜찮아. 고.
승혁이 형 이거 끝나고 우리 한 판 할까?
와 멘트 씨. 오케이 편하자.
진영이 형은 이긴다는 마인드. 오.
어 뭐야?
아, 아, 좀 까불지 말라니까.
아니 왜 피 안 달아?
아,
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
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개.
나이스. 아까 물리셨다. 살리자 살리자.
아니 살려줘 살려줘. 아니 나 구상 줬잖아. 살려줘야 돼.
음, 꽤 해. 꽤 할걸? 한 들어갔는데?
쑤시자 이판 쑤시자.
시작.
다다다.
고.
해.
살려줄게. 우측으로 막아봐.
어, 얘는 안에 있다. 필, 필, 필. 두 대.
응 좌측으로 박을 거야.
집 앞에.
응. 쭉 가봐.
능선에서 하나 더 한다. 다시야.
집안에 집안에.
어, 바깥 하나 더, 바깥 하나 더.
다시 한번 간다.
지금 뒤 다시 두 대, 두 명, 두 명 다 있다.
아 총알 씨발.
안 죽어? 어.
형이 빼고.
승현이 형 빼고.
차 있어 차 차.
어우 렉.
음.
어, 예?
연막 안에 있습니다.
아, 그, 그, 그건, 그건 아는데.
천천히 천천히. 천천히 해. 연막 안에 긁어줄게.
밀어넣어, 밀어넣어.
푸딩이가 긁어줄게. 나왔다.
안 보여, 나한테. 안 보여. 삥 까줄게.
펄.
삥 까, 삥 까게, 삥 까게. 잡지 마, 삥 까게.
어 핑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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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버티는 버티는 중 버티는 중. 아, 아 내가 말했어. 씨발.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. 아 빨리 잡아 씨발 뭐해. 어우씨 갈 뻔했네.
아, 이걸 안 죽어?
아.
<laughs>